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말씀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말씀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일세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리치시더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니라. 이에 다른 배에 있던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내 방식 내려놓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까 김재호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제가 에브리데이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한 지 한 달여간 되었습니다. 어, 시월 한 달간 지나면서 어, 정말 좋은 교회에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또 저희 좋은 담임 목사님 그리고 동역자들과 함께 어, 교회를 섬기고 나가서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기뻤던 것도 좀 잠시 조금 몇 주 지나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교회, 어, 좋은 동역자들과 사역을 하는데 내가 과연 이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비전과 또 우리 성도님들을 섬기면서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섬기는 일을 하기에 충분한가, 나는 enough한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 저에게 생겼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그 질문의 답은 그렇지 않다라는 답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제 부족한 점이 태어났, 어, 생각이 났고 또 옆에 담임 목사님과 동역자들을 보면서 저보다 나은 점이 있을 때 아, 그것을 보고 오히려 제 부족함이 더 생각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한 생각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충분한가? 내가 이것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라는 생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생각과 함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배웠던 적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제가 지금 보시기에는 음악적 소양이 좀 넘치게 생겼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적으로는 좀 음악적 소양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민희 목사님과 우리 이강현 목사님을 보면 좀 부럽기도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제가 피아노를 배우는데요. 제 생각에는 제가 그렇게 잘 하지 못하였던 게 어, 탤런트가, 달란트가 없었던 것도 있겠지만 좀 제 그 태도와 성격에도 그러한 그, 어, 이 원인이 있지 않나 생각했었습니다. 제가 배울 때 그 저의 attitude를 배워, 보여주는 대표적인 일이 한 가지 있었는데, 한 번은 이렇게 템포가 좀 빠르고 어려운 곡을 이제 선생님께서 저에게 연습하라고 이렇게 assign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실력에는 좀 어려운 곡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쳐봤는데 자꾸 안 되더라고요. 자꾸 이렇게 어, 이제 틀리는 음이 나고 자꾸 박자가 늦어지고 이러한 일이 있더라고요. 그럴 때 우리 이피 차장님, 이피 차장님은 아시겠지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천천히, 예, 힘을 빼고 천천히 여러 번 연습을 하면 빠른 곡도 나중엔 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께도 그렇게 해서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지금은 또 보기에 굉장히 순종적이고 착하게 보이지만, 예, 이제, 이제 좀 웃으셔야 되는데, 네, 착하게 보이지만, 아, 그때는 좀 약간 좀 그 반항 심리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자존심이 좀 세서 어, 내가 할 수 없는 게 좀 자존심이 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손에 힘을 꽉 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스피드를 내서 이렇게 막 연습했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그 곡을 잘 연주를 했을까요? 예, 예상하는 것 같이 제가 선생님께 그 레슨을 받을 때 엄청 혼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연습을 마치고 나서 제가 집에 가는 중에 그 어린 나이에 몇, 얼마나 했다고 손이 이렇게 좀 저려오더라고요. 근육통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제 실력에도 미치지 않았지만 저는 제 방법대로 하면 그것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곡을 잘 치기 위해서는 제 방법을 고수하는 것이 그 답이 아니었습니다. 제 방법을 고수하고 더 많은 노력과 더 많은 열심을 내서 그 곡을 연습하는 것이 방법이 아니라 제 방법을 내려놓고 제 레슨해 주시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그 instruction에 따라서 연습을 하는, 힘을 빼고 천천히 천천히 연습을 하는 것이 그 곡을 잘 칠 수 있는 비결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우리 삶을 살아갈 때 혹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제가 이 피아노를 치면서 실패했던 그러한 실수들을 종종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문제를 맞닥뜨릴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우리의 방법으로 try하고 그렇게 되지 않을 때 더 많은 노력과 더 많은 열심을 내면 해결된다고 믿습니다. 그러고도 안 될 때는 아, 내 노력의 양이 부족하구나 생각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저희의 기본적인 생각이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고 싶고 경건하게 살아가고 싶고 또 그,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우리는 결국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무너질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방법으로 더 많은 열심을 내서 그 경건과 거룩에 이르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한 결과가 어떠한 결과를 낳습니까? 결국에는 내 마음속에 있는 죄성과 내 속에 있는 그러한 열등감들과 내 안에 있는 상처들을 감추려고 내 나름의 힘을 가지고 노력을 가지고 애를 쓰지만 결국이, 결국 그것들이 다시 나와서 나를 무너뜨리고 절망하게 만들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문제 가운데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내, 내 노력대로 나의 방법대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만 우리 삶에서 우리의 노력대로 우리 열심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들, 내 노력과 열심의 범위에 벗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좌절하고 무너지고 넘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리고 넘어지고 나서도 내가 무언가 하지 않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또 더 많은 노력을 하게 되고 또 더 큰 실망과 더 많은 걱정 가운데 놓여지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삶 속에서 그러한 일들을 어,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배드 사이클, 정말 그 악순환에 어, 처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자신의 노력과 방법으로 수고하고 노력하였으나 아무것도 얻지 못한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밤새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밤새도록 정말 많은 힘든 수고를 하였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오늘 본문 가운데 다시 돌아와서 그물을 정리하고 배를 정박했습니다. 밤새 일했기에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그리고 아무것도 얻지 못했기에 얼마나 허탈한 마음이 그 마음을 가득 찼겠습니까? 물론 어부로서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이 삶의 허탈감과 이 삶의 그 실망이 베드로가 그의 삶에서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을 때, 그리고 예수님과 같이 물리적으로 함께 있을 때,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돕고 있는 중에도 계속되었다는 것이죠. 게네사렛 항구 선착장 앞에 있는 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아마 청중들은 아마 이렇게 강대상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언덕 중에 이렇게 앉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마 배를 가지고 조금 호수 중간으로 내려가서 이쪽을 바라보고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기에 그렇게 좀 배를 띄었던 이유가 예수님께서 그 배에 타셔야지만 저기 뒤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 말은 오늘 베드로가 있었던 그 공간이 강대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배 안에서 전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는 이 이전에도 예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본문 이전 말씀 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베드로의 장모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모든 것을 아는 것이지 아는 것은 아니지만 그가 어떤 분이신지 어떠한 능력을 가시, 가지시는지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음에도, 그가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음에도 그의 낙심과 피곤과 실망감과 허탈한 감정은 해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어, 저희가 생각할 때 그래 그렇게 일하는 것과 예수님을 알고 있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어, 베드로는 그냥 예수님의 사역을 그냥 사역으로 돕고 또 예수님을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예수님의 말씀도 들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는 말씀을 그도 들었다는 것이죠.
그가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지만 아마 마이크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물을 이렇게 정리하는 것을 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잠시 멈췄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겠죠. 하지만 오늘 사 절 첫 구절에 말씀을 마치셨다는 그 순간까지 베드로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치 저희가 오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오고 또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새벽 시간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귀로 듣지만, 그리고 교회에 나가서 여러 봉사를 하고 성경적 지식을 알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개런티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었는데 오히려 그 열심을 낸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도 이렇게나 하나님을 섬겼는데 해결되지 않음에 저희 마음속에 더 절망과 더 극심한 낙심과 피로와 분노와 불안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마 제 생각에 베드로가 그 그물을 정리하면서 혹은 그 예수님 앞에 앉아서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저러한 말씀을 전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잡지 못하지? 이러한 실망 속에 그가 있었지 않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전반부의 말씀은 이 베드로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오 절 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 베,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그 말 속에, 이 말 속에 그의 피로와 그의 실망과 혹은 예수님이 예수님과 그 물리적인 공간을 쉐어하고 말씀을 듣고 사역을 돕는 순간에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 대한 원망도 이 말에 있었던 것 같이 느껴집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우리의 경험과 또 예수님에 관해 알고 있는 지식과 우리 신앙의 생활의 경험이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 해 동안 교회에서 생활하고 교회에서 경험을 쌓고 신앙의 연수가 깊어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변화와 근본적인 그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낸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을 때도 우리 삶에 아무런 변화가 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사역에 공간적으로 함께 있는 것, 그것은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기에 충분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에는 우리가 예수님께, 예수님께 들어와 있고 연결되어야지 열매를 맞는, 맺는다고 말씀하시고, 이 연결 없는, 연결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마치 제가 전기 아울렛 근처에 가 있는다고 해서, 내가 제가 전기에 대해서 안다고 해서 그 제가 전기에 연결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일을 하고 있는 그 교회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연결되어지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연결되지 않는 그 상태, 공급받지 못하는 상태, 주님의 능력 가운데 저희가 들어가 있지 않는 상태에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힘과 능력과 우리의 삶에 있는 우리의 문제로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 생긴 답답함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했던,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던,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던 베드로도 예수 그리스도와 아직 연결되지 못하였기에 그의 삶에 아무런 변화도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과 연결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을 때, 내 방법대로 열심히 하면, 내가 정한 방법으로 더 많은 노력을 하면 해결될 수 있다는 생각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주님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내가 정한 헌금의 양, 내가 하는 신앙의 습관들, 금식과 성경 몇 독하는 그런 기준이 아니라 그저 주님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꿔주실 그 모든 방법과 direction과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정해주시는 것대로 따라가려는 그 마음이 생길 때, 그 마음으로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을 바꿀 때, 대신할 때 우리는 주님과 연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주님의 방법을 백 퍼센트 확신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오히려 저희가 생각할 때 무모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일하는 방식을 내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보기로 결단하는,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방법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져오려는 그 믿음의 헌신을 드리는 순간 우리는 주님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 하반절에 나오는 그 베드로의 고백이 그것이 아닙니까? 방법에 대한 백 퍼센트 확신은 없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해보겠다는 것. 아마 오 절 가운데 생략되어 있는 말은 이것인 것 같아요. 제 생각대로는 잘 안 될 것 같은데, 제 지식과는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만 제가 그것을 내려놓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것이 베드로가 드린 말이 아닐까요? 주님과 일하는 공간에 그저 같이 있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방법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우리의 삶의 걸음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한 걸음 떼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게 하고, 그리고 이것이 경험되어질 때 그때부터 우리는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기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나의 방법과 나의 노력이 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의 믿음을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두었고, 그의 방법으로 그가 아무리 노력해도 얻을 수 없는 결과를 그는 그의 능력, 예수님의 역사를 그의 삶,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었고, 그의 그 경험이 이제는 베드로의 삶의 전적인 변화를 이루어냈다는 것입니다. 한 나의 방법은 틀렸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결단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은 그러한 고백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당신의 방법을 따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오늘 베드로의 고백을 시작으로 예수님 앞에서 그는 그의 방법과 그의 지식과 그의 의지를 내려놓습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 앞에서 이 그 고백 안에는 이제는 나의 방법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러한 항복을 주님 앞에 드렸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 이제부터는 나의 방법으로 나의 노력으로 인생을 이겨내려 하지 않고 주님, 주님께서 하신 대로 기다려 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방법이 절대, 이러한 고백이 주님께 드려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의 방법을 내려놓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쌓아놨던 모든 것을 부정하고 나의 방법으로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그러한 그러한 전적인 내려놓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러한 전적인 내려놓음이 있어야지 그러한 고백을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경험과 나만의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세상을 바라보는 그러한 저희 많은 나름대로의 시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한 방법과 시선으로 문제를 풀어나갔던 경험들이 저희 삶 속에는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경험들을 포기하는 결정이 베드로의 이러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팀 켈러 목사님은 그의 저서 히든 크라이스트에서 이러한 설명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것은 그런 선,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에 빗대인 적을 어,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이어트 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자신의 이기심을 고치는 방법이라는 책을 선물로 받았다고 합시다. 그 사람이 선물을 받은 사람이 그 선물을 기쁘게 받는 경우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가 다이어트 필요한 뚱뚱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내가 이기심 많은 사람인 것을 인정할 때만 그 선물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나는 죄인이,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하는 그 항복의 선언이 이 메시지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해야지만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방법을 부여잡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저희의 문제를 내려놓는 일은 그렇게 결심을 한다고 하여도 우리의 능력은 그 문제를 내려놓기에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심리학자들은 저희가 십 대 때부터 이십 대 후반 정도의 시간대까지 저희의 삶에 그러한 필요한 해결 방법과 생각하는 방식을 대부분 다 저희의 그 두뇌 속에, brain 속에 어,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바꾸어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으로 되기 어려운 일인 것이죠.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을, 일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좀처럼 바뀌어지지 않는, 그리고 어, 우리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이 고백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답은 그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 예수님께 드려질 때 예수님께 하나님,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가 내 방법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한 것도 그러한 이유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방법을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의 방법을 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안 것이죠. 내 힘으로, 내 방, 내, 내 능력으로는 그것조차도 할 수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을 택하는 그 길을 선택하는 힘이 우리에게 없음을 우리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택하고 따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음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한 베드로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의 공백이 예수님께 드려졌을 때, 그리고 우리의 삶의 노하우와 우리의 삶의 능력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생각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그러한 항복선언이 예수님께 드려질 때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그분의 방법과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도우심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고백을 받으시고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라는 새로운 방법을 그에게 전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실망과 피곤과 허탈함 속에서 끌어내시고 새로운 길로 인도하셨기에 오늘 십일 절 말씀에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를 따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생업과 자신의 배를 이제는 육지에 내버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과 그 문제들로 인한 낙담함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문제들로 인한 피곤과 절망과 그러한 분노를 가지고 있는 난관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마음속엔 또 한편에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고 싶고 주님의 거룩을 닮아가고 싶고 주님의 소망을, 그러한 소망이 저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이 두 것이 충돌하면서 항상 저희는 넘어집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것을 극복하고 일어날 수 있는 그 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함으로입니다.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고 나의 이해와 나의 생각과 나의 방식이 그곳에 미치지 않더라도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자신과 우리의 인생의 direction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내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주님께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새로운 비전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우리가 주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그 방법으로 살아감으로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가 자신의 힘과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주님께 뭐 자기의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 주님 앞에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주님, 저희 방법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거든요. 시간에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같이 한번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양을 드리시면서.